안녕하세요. 오늘은 골프 두 번째 시간 골프 클럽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프 클럽의 부위별 명칭부터 알아보죠. 아, 골프 클럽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크게 나눠보면 그립, 손잡이 부분이 있고 샤프트 부분, 그 다음에 헤드로 나눠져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더욱더 세분화돼서 명칭을 나눌 수가 있는데 뭐 페이스니 허슬이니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골프 클럽의 종류입니다. 음, 골프 클럽은 다음과 같이 음, 비거리와 로프트 각도로 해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비거리라는 것은 공이 날아가는 거리를 의미합니다. 공이 날아가는 거리는 클럽의 길이, 샤프트의 길이에 따라서 비례해서 증가하게 되죠. 왜냐하면 클럽의 길이가 길수록 회전 반경이 길어지기 때문에 클럽이 공에 전달하는 충격력과 충격량이 커지기 때문에 날아가는 거리가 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로프트 각도라는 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헤드가 얼마나 뉘어져 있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헤드가 많이 뉘어져 있으면 있을수록 로프트 각도가 커져서 공이 많이 뜨게 됩니다. 클럽의 길이가 클수록 비거리는 증가하는 것이고 로프트 각도가 클수록 공이 많이 뜨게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클럽을 나눠보겠습니다. 골프 클럽은 크게 다음과 같이 구분할 수가 있는데 위에서부터 보면은 드라이버, 페어웨이 우드, 이것을 우리는 우드 계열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계열이 있고 믹스 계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언 계열, 웨지 계열, 퍼터 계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드 계열에서부터 웨지 계열로 갈수록 비거리가 짧아지고, 즉 클럽의 길이가 짧아지고 로프트 각도가 커져서 공은 멀리 안 나가지만 높게 뜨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퍼터는 좀 예외로 봐야 되는데요. 퍼터는 그린 위에서 공을 굴려서 홀컵에 넣을 때 사용하는 클럽이니까 비거리가 많이 나갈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로프트 각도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퍼터는 예외적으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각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드 계열입니다. 우드는 공을 멀리 보낼 때 사용합니다. 원래는 헤드 부분이 감나무 재질로 만들어져서 우드라고 불렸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금속 등의 재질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우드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번호가 작을수록, 즉 우드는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번호가 작을수록 헤드의 로프트 각이 커지고 샤프트 길이가 짧아져서 비거리가 줄고 공이 높게 뜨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우드를 우리는 드라이버라고 하고요. 나머지 우드를 페어웨이 우드라고 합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헤드 부분이 감나무 재질로 만들어졌을 때의 사진입니다. 일 번, 삼 번, 오 번이라고 써있죠. 일 번 우드를 우리는 드라이버라고 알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드 중에서 삼 번 우드, 오 번 우드가 많이 쓰이는데 이 두 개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페어웨이 우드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금속 재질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언입니다. 아이언은 공을 중단거리로 보낼 때 사용되고요. 헤드가 얇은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졌습니다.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정도가 있는데 번호가 커질수록 헤드의 로프트 각이 커지고 샤프트의 길이가 짧아져서 공이 높게 뜨고 짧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덜 나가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일 번부터 삼 번을 롱 아이언이라고 하고 사 번에서 칠 번 정도를 미들 아이언, 팔 번에서 십일 번 정도를 숏 아이언이라고 명명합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아이언의 번호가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떤 아이언인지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 칠 번 아이언은 초보자에게 매우 익숙한 아이언인데요. 우리는 골프에 입문해서 골프 스윙을 배울 때 이 칠 번 아이언 가지고 연습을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칠 번 아이언이 로프트 각도 적당하고 샤프트의 길이도 적당해서 연습하기 좋고요. 플러스 공을 양쪽 발의 중앙에 놓고 치는 포지션이 골프 스윙의 기본기를 익히기에 적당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웨지입니다. 웨지는 짧은 거리에서 공을 띄어서 어프로칭하거나 벙커에서 탈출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어프로칭이라는 것은 공을 그린 위에 올려놓는 것을 어프로칭이라고 합니다. 피칭 웨지, 갭 웨지 또는 어프로치 웨지, 샌드 웨지, 로브 웨지로 크게 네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고요. 피칭 웨지는 약자로 P 또는 W라고 명명하고, 갭 웨지 또는 어프로치 웨지는 약자로 G 또는 A 또는 U, 샌드 웨지의 약자는 S, 로브 웨지의 약자는 L로 명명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약자로 명명하기보다는 로프트 각도로 명명을 하게 되는데, 보통 사십육 도, 로프트 각도가 사십육 도에서 사십팔 도 정도 되는 것을 피칭 웨지로 하고, 로프트 각도가 오십 도에서 오십이 도 정도를 갭 웨지, 로프트 각도가 오십사에서 오십육 도 정도를 샌드 웨지, 오십팔 도에서 육십이 도 정도 로브 웨지로 명명하는 게 더욱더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피칭 웨지, 로브 웨지 순으로 로프트 각이 커지고 샤프트의 길이가 짧아져서 마찬가지로 그 이전의 아이언이나 우드 계열과 마찬가지로 비거리가 줄고 공이 높게 뜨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오른쪽에 약자로 엘 에스 유 더블유로 쓰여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보다는 대부분 왼쪽 그림처럼 사십팔 도, 오십이 도, 오십육 도, 육십 도 이렇게 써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피칭 웨지가 몇 도이냐에 따라서 피칭 웨지가 예를 들어 사십팔 도면 사 도씩 차이를 내거나 육 도씩 차이를 냅니다. 그래서 피칭 웨지가 만약에 사십팔 도면 오십이 도, 오십육 도, 육십 도 이렇게 갖고 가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음은 퍼터입니다. 퍼터는 그린 위에서 공을 굴려 홀컵에 넣을 때 사용되고요. 크게 블레이드 퍼터랑 mallet 퍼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블레이드 퍼터는 미세한 조작이 가능한 만큼 민감해서 컨트롤이 어렵고요. 숙련자에게 적합합니다. 반대로 mallet 퍼터는 블레이드 퍼터보다 덜 민감합니다. 그래서 실수에 대한 관용성이 높고요. 그래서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블레이드라는 거는 어떤 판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판때기처럼 생겼고요. mallet 퍼터는 mallet이라는 것은 나무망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나무망치 같이 생겼다고 해서 mallet 퍼터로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혼합형이 있습니다. 혼합형은 우드와 아이언의 장점만을 결합한 형태의 클럽입니다. 기본적으로 크게 하이브리드 또는 유틸리티랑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나눠지는데요. 하이브리드 또는 유틸리티는 우드나 아이언의 대안으로 사용이 됩니다. 즉 우드보다는 비거리가 짧지만 정확성이 높고 아이언보다는 정확성은 떨어지지만 비거리가 높은 특징을 갖고 있어서 사용자에 맞게끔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아이언은 볼을 멀리 보낼 때 사용되는데요. 주로 이제 페어웨이, 그러니까 메인 경기장이 좁은 곳에서 티샷을 해야 되는데 너무 좁아서 방향성이 너무 틀어지면 out of bounds 쪽으로, 오비 쪽으로 공이 날아갈 위험이 있을 때, 그때 어, 드라이버는 좀 방향성 잡기가 쉽지는 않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멀리 칠 수 있지만 좀 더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드라이빙 아이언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림과 같이 어, 하이브리드는 우드 계열로 생겼고요. 드라이빙 아이언은 아이언 계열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둘의 차이는 크지 않고요. 어, 내가 만일 우드를 더 잘 친다 그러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골퍼가 많고요. 내가 아이언을 더 잘 친다 그러면 드라이빙 아이언을 선택하는 골퍼가 많습니다. 둘의 특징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드라이빙 아이언 내에서도 또 다양한 각도가 존재해서 골퍼의 어떤 특성에 맞게끔 각도를 또 선택해서 초이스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골프 클럽의 개수 제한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골프 클럽은요, 우드 계열에서는 일 번 우드 드라이버, 그 다음에 삼 번, 오 번, 칠 번 페어웨이 우드가 많이 사용되고요. 믹스 계열에서 하이브리드나 드라이빙 아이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고, 아이언 계열에서는 사 번부터 구 번까지를 많이 사용하고, 웨지는 각도에 따라서 피칭 웨지가 몇 도냐에 따라서 사 도씩 또는 육 도씩 차이 내서 두 개에서 한 네 개 정도를 많이 사용을 하고, 퍼터는 이제 숙련자냐 초보자냐에 따라서 초보자이면 mallet 퍼터, 숙련자이면 블레이드 퍼터 이렇게 사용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경기 중에 총 개수가 최대 열네 개를 넘으면 안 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첫 번째 시간 골프의 규칙에 대해서 설명할 때 언급했던 부분이죠. 그럼 이상으로 골프 클럽의 종류 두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